짠! 본주님. 전설이 있으시고 지금 31,800 투력이신데 리세 중인데 현재 나는 여기서 더 이상 무엇을 해야 되나? 약간 이런 상황이신가 보네요. 근데 왜 이걸 안 미셨어요? 여기 더 못 미신 거예요? 혼자 혹시 게임하시나요? 길드에 파티원분들이 없으시다거나? 아, 혼자 솔플로 부계정도 없으세요? 길드도 1인 길드신 거야? <laughs> 이거 부계정이랑 같이 못 밀기 힘드세요? 혹시? 메인을? 아, 다 부계정 있으신 건데 그러면? <laughs> 캐릭명이 힘든 리센에 기운네요. <laughs> 컬렉 아까 40% 정도라고 하셨던 것 같고, 일단 템은 이제 템을 슬슬 이제 여기서 약간 상위로 올라갈 준비를 하는 과정을 좀 거치셔야 될 텐데, 우선 여기는 7강과 8강 이렇게 쓰고 계시고, 목걸이도 5강이시고, 3강, 송곳니 팔찌 3강, 반지 3강, 벨트 3강, 5강. 이 캐릭터는 내 캐릭터 같네. <laughs> 예전에 제 캐릭터 같네요. 컬렉은 42% 하셨고, 본주님 이거 메인을 최대한 빠르게 밀어서 지금 여기서 렙업하면은 거의 32,000? 아니, 이 계정 내 계정인 것 같아. <laughs> 지금 아바타 한번 볼게요. 헉, 뭐야, 전설이 3개나 있으셔? 본주님, 영웅이 2개인데 전설이 3개예요? 뭐야? 아니, 심지어 프레이야, 아우둠나, 아크까지? 아까 내 계정 갔다고 한 거 취소. <laughs> 취소, 취소. 이거 다 성공했어요? 몇 리스에서 성공한 거야? 뭐야? 뭐야, 뭐야? 어디 갔어? 업적 보자. 어? 뭐야? 이거 뭐야? 합성도전 2번인데? 지금 나 말이 안 나와. 아, 이트 했는데 한 번은 성공했고, 복구권 성공하시고, 지금 100% 성공이네. 쿠폰 성공, 이트 성공. 각인. 각인을 왜 안 하셨어요? 뭐야, 각인이 왜 이래? 각인을 왜 안 하셨어요? 각인을 안 해서 스펙이 조금 더 낮았던 거네. 각인을 다 말아먹었다고요? 각인은 나중에 모아서 오십시오. <laughs> 컬렉이 40%신데 딱 제 캐릭터가 40%에서 멈춰 있었을 때 비교하면은, 물론 이 무기랑 이런 거 차이도 있겠지만 공격력도 166, 이것도 180은 진짜 최소 180 넘기고 올라가셔야 돼요. 리세가 오래 걸리셨겠지. 왜냐면 수집에서 이게 많이 안 되어 계시고 오히려 탈 거가 더 많아, 영웅이. 희귀도 많이 못 채우셨고. 그러니까 리세를 아주 많이 했다기보다는 리세를 본인, 이제 본주님이 엄청 하신 거야. 근데 속도가 안 나오기 때문에 50리세만 했다고요? 60리세는 그럼 언제 이제 막 하신 거예요? 60리세를? 50리세만 했는데 전설이 3개. 아, 3월까지 또 알부가 통제였다 이제 풀렸어요? 아, 그래서 두 달 되신 거구나. 알부가 통제였으니까. 아, 엄청 잘 키우셨다. 근데 일단. 아이 깜짝이야. 혹한의 팔찌 자살. 그러니까 그런 약간 니다벨리에 있는 것 중에 좀 울부짖는 절벽? 아, 여기다. 요거. 차라리 여기 돌리시면 아스크 이것도 나와요. 근데 얘도 아마 잘 팔릴 거야. 짤짤이로라도 이거를 계속 올려가지고 이거 파시고 이거 한 번씩 긁어가는 사람이 있거든요. 아니면은 고각을 해갖고 팔던지 다이아 수급을 지금 어떻게든 무과금이시라고 하니까 그래서 요거 하셔도 되고 약간 요런 템들, 그죠? 요런 템이나 그러니까 빠르게 다이아 수급을 해서 그 다이아로 컬렉부터 해야 되는 상황. 차라리 다이아 수급을 적잖이 잘 팔리는 템으로 지금 본주님이 할 게 없다고 우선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. 여기서 메인도 막혀가지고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셨잖아요. 이건 의도적으로 하나를 만들어야 됩니다. 부캐를 두 개를 65, 어차피 무기 형상도 얻을 수 있으니까 네, 65를 두 개는 찍고 두 개만 60리세 하면서 지우시고 그걸로 영웅 장판을 이제 아바타 장판 노리시면 될 것 같고 일반 고급 정도는 우선 유물할 때 그냥 이렇게 표시해놓고 일반 고급 한 개 해가지고 이걸로 그냥 골드를 쓴다고 생각하고 그냥 하셔도 돼요. 희귀의 동전을 써야죠. 동전도 계속 안 쓰면은 모이거든요. 동전을 쓰실 것 같으면 수동으로 희귀랑 영웅 중에 골라서 해야 되는 거고, 그리고 이제 그런 작업을 하는 동안에 말씀해주신 스킬 강화도 조금씩 도전을 해보는 거죠. 그 과정 안에서 아, 스펙이 내가 좀 부족하다는 게 느껴지면 그걸 밀 수 있게 내가 뭐가 부족한가, 명중이 없나? 내가 공격력이 딸리나? 이러면서 이제 그걸 하나씩 좀 차근차근, 지금 치확도 조금 낮고요. 그리고 이제 템도 슬슬 방어구 같은 경우에도 브로크 신발 가는 것도 노려보시고, 요거 도안은 마을을에도 꼬박꼬박 하셔가지고 리스하는 부캐에서 방어구로 교환한 다음에 본캐로 넘겨서 도전해서 대성공하면 89 딱 여기까지 해가지고 게임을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계정이 여러 개가 부계정들이 있어도 부계정을 왜 만들었어? 내가 본캐 spec up 하려고 부계정 만든 거 아닌가요?
아니야.
항상 잊으면 안 돼. 본캐를 위함이라는 거. <laughs> 본캐를 해야 된다는 거. 아셨죠?
몰라 이씨.